현금 영수증이나 현금 지출증빙, 일반 지출 결의서를 통해서 아주 간략하게 지출이 가능할까요? 자, 우리가 어떻게 돼 있었어요? 행정안전부에서 유권 해석을 내렸을 때 신용카드를 구매했을 경우에는 일반 지출 결의서를 쓸 수 있다 라고 나와 있죠. 근데 현금 영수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날, 아, 지출 결의서의 선택은 뭐다? 자치단체 조례 및 회계 기준에 따라서 해라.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돼 있습니까? 조례를 보고 재무과 회계과에서 어떻게 돼 있다? 어떤 기준을 잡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정식 계약으로 가지 않아도 좋을 정도로 혹은 약식 계약을 하지 않아도 좋을 정도로 간략하게 써도 괜찮다라는 것들이 조례에 규정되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혹은 회계 기준에 규정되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아주 간략하게 일반 지출 결의서를 통해서 편하게 지출할 수 있다. 자, 아셨죠? 혹시라도 어, 지출하시다가 혹은 회계 업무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아니면 더 보기란에 제 이메일이 있죠? 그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남겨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